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생명을 주시고 새로운 한날을 허락하시고 아버지 집으로 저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며 생명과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송을 드리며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 복된 자리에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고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 앞에 나온 한 심령 심령들과 이 말씀을 듣는 한 영혼 한 영혼 위에 하늘 문을 여시고 부활의 신앙을, 부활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여. 아멘.
아버지, 오늘 말씀을 가슴에 잘 새겨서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을 가슴에 잘 새기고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우리가 둘째 부활로 우리도 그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줄 믿사오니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그 부활의 신앙과 부활의 믿음을 허락해 주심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주님.
아멘.
아멘.
자, 어제 말씀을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로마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은사에 대한 말씀을 하시다가 더욱 큰 은사인 아, 사랑에 대한 말씀을 십삼 장에서 하셨고 십사 장에서는 방언과 하나님의 말씀, 예언의 하나님의 말씀과 방언, 이것에 대한 아, 말씀을 교훈을 해주셨고 십오 장에서는 말 그대로 부활장이라고 표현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부활에 대한 말씀을 십오 장에서 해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뭐 베드로나 사도들 그리고 오백여 형제들 또 자신에게까지 칠삭동이 뭐 하여튼 만삭되지 못한 부족한 자신에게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셨다, 보여주셨다라는 부활의 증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어제 말씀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지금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다 라는 고백을 십오 장 십 장에서 했습니다. 자, 십이 절부터 오늘 단락인 십구 절까지에서는 기독교 신앙 그리고 선교, 예, 전 세계 나가 계시는 선교사님들의 그 힘이 어디서 오느냐? 이 부활 때문이에요. 부활 신앙이 없으면 아니 죽는 게 두렵고 자기가 지금 이 살 날이 얼마 안 남으면 인생이 짧은데 왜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 그 멀리까지 가서 가족을 떠나고 왜 그 고생을 하겠어요? 이 부활 신앙, 부활에 대한 믿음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이 부활은 기독교 신앙과 그리고 복음 전함, 선교의 아주 근거가 되고 힘이 되는 아, 그러한 아, 우리 기독교 이 성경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아주 중요한 교훈입니다. 그게 부활이라는 거예요. 이 부활 신앙이 없고 부활에 대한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두렵죠. 그리고 이 세상에서 죽는 게 두렵고 이 세상을 떠나는 게 두렵고 이 세상에서 시간이 흘러가는 게 안타깝고, 왜? 부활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 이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확실히 다져야 될, 아까 우리가 처음에 부활에 대한 찬송을 했고 그 다음에는 예수도 알기 원하네 이런 찬송을, 평생의 소원이 부자 되는 거고 비행기 일 등석 타는 거고 또 세상 사람들은 그거일 수 있으나 아까 그런 고백을 했단 말이에요. 내 평생의 소원이 예수를 더 알기를 원한다. 여러분 돌아가신, 돌아가셨다면 또는 살아계시다면 여러분 부모님의 사랑을 얼마나 알고 계세요? 그 헌신을? 예. 잘 모른단 말이에요. 우리가 경험한 육신의 부모도 잘 모르는데 예수 그리스도 성경 통해서만 알 수 있는, 우리가 직접 경험하지 못한 이 예수 그리스도를, 그 부활을, 그 예수님에 대하여 우리가 얼마나 알겠느냐. 그래서 그 찬송가를 작사했던 그분은 내 평생의 소원은 예수를 더 많이 알아가는 것이다. 구약 성경의 호세아 선지자가 뭐라고 그랬냐? 예수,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너희들이 망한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자, 힘써 하나님을 알자, 이런 말을 했단 말이에요. 그 선지자가. 근데 아까 그 찬송가를 쓰신 그분은, 뭐 작사가를 내가 누군지는 보지 못했습니다만, 내 평생의 소원은 예수를 더 많이 알아가는 것이다 라고 고백을 했단 말이에요. 왜 그랬는지를 조금이라도 느낄 수 있는데, 과연 내 인생의 소원은, 나의 삶의 이 땅에서의 소원은 뭐냐? 사람마다 소원이 있을 거잖아요.
아까 그분의 소원은 예수를 더 알기 원하는 거래요. 저희들의 소원과는 어떤지, 나의 소원과는 어떤지 한번 비교해 보시라고. 자, 그래서 이 부활은 이건 뭐 정말 핵심 중에 핵심. 네, 핵심입니다. 자, 십이 절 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고 하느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고 전해졌다, 전파됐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바울 사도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배운 게 아니에요. 다메섹으로 가는 길 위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 사울을 찾아가셨고 거기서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거죠. 그러니까 자신을 포함한 부활의 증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했거늘 왜 너희들은 부활이 없다고 하느냐. 이 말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 중에 야, 사람이 죽었다가 어떻게 다시 사냐, 말이 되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왜? 본 적이 없거든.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을 본 적이 없어. 없잖아요. 그걸로만 따지자면 보지 못한 건 다 못 믿어요? 이순신을 어떻게 믿어? 거북선을 어떻게 믿고? 음? 세종대왕은 어떻게 믿고? 내가 눈으로 보지 못한 것을 다 못 믿는다고 친다면 믿음의 인정과 믿음의 기준이 눈에 보이는 거라면 그렇게 말하는 자신들도 눈에 보이지 않는 거 다 믿고 있으면서도 유독 이 부분만 그렇게 거기에 사고의 논리의 구조에 가다 놓는다면 얼마나 어리석은 거예요. 바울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사람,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보고 경험한 사람들이 말해서 전해졌는데 왜 너희들은 없다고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했을 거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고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다. 네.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언으로 발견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라고 말씀해서 우리가 그렇게 전했거들, 전파했고 증인으로 그렇게 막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그게 없다면 우리는 거짓 증인이다. 우리가 거짓말하는 사람이 된다. 이 얘기예요. 뭐 이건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부활을 얘기하는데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거짓말하는 사람이죠. 부활이 없는데 부활이 있다고 그랬으니까 거짓말하는 사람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 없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수고고 우리가 믿는 것도 헛것이다. 십오 절 또 우리가 하나님이 거짓, 하나님의 거짓 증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했기 때문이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을 것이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었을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도 망하였으리니, 이 말이에요. 그럼 이건 뭐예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열심히 믿다가 신앙생활 하다가 죽은 사람도 다 망한 거다. 아무것도 아니게 된다. 이 말이에요. 부활이 없다면. 근데 반대로 얘기하자면 부활이 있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을 지키다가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된 거예요? 망한 게 아니라 대박이죠. 왜? 하나님이 상급을 약속하셨으니까. 너희가 행한 대로 내가 갚아주겠다. 둘 중에 하나예요. 망한 거든지 대박이든지. 세상 사람들은 그, 야, 그렇게 믿어봤자 니네 아무것도 안 해. 그 니네 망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고, 우리는 대박이라고 믿고 있는 거고. 그거를 선택하는 거죠. 음? 근데 성경은 왜 부활이 사실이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거고, 우리가 조선시대 역사를 통해서 조선시대 세종실록 지리지를 통해서 독도는 우리 땅이고 대마도는 일본 땅이라는 거를 그 책을 통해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아, 한글은 세종대왕이 만들었다는 걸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아, 이순신 장군이라는 분이 있었고 그분이 거북선을 통해서 왜적을 물리쳤다라는 걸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근데 역사 공부를 안 한 사람들은 팔월 십오일이 광복이라는 것도 모르고, 광복이 뭔지도 모르고, 육이오 전쟁이라는 것도 모르고, 유관순 누나도 모르고, 삼일절도 모르고. 왜? 역사를 배우거나 읽어보지를 않았으니까. 요즘 젊은이들이 그런단 말이에요.
팔월 십오일이 뭔 날이냐? 모른단 말이에요. 삼일절이 뭐냐? 모른단 말이에요. 왜? 안 가리키니까. 그건 누구 책임이에요? 기성세대, 우리 부모 세대의 책임이죠. 그 얘기를 여호수아서에서 했던 거예요. 그 얘기를 구약성경에서 너희 자녀들에게 대대로 이걸 가르쳐라 강조하셨던 거예요. 왜? 이렇게 될 줄 하나님은 아셨으니까. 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 역사를 안 가리키는데 우리나라의 대한민국 사람으로서의 정체성이 있겠어요? 당연한 것처럼 하나님의 성경을 알지도 못하고 읽어본지도 없고 듣도 보지도 못했는데 어떻게 부활을 얘기하며 어떻게 하나님을 얘기하겠어요? 그러니까 아까 그 찬송가의 작사가께서 내 평생의 소원은 예수를 더 아는 거다. 내 평생의 소원은 하나님을 더 아는 거다. 음? 라고 고백했던 거예요. 여러분, 부활이 없으면 우린 다 망한 거예요. 우리는 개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부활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고. 아멘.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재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 중에 오실 줄 믿습니다. 오셔서 심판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의 헌신과 수고와 눈물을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이야기를 성경은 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아주 바울이 우리 얘기를 그냥 정확하게 하는 것 같아요. 모든 사람 가운데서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든 사람 가운데도 더 불쌍한 자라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제일 불쌍한 사람은 사도들이겠지. 오늘날 목사 선교사들이겠지. 다 뻥인데 그러고 있으니까. 어? 부활도 없고 천국도 없는데 가서 인생을 그렇게 허송세월하고 낭비한 거니까 라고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부활이 없다면. 근데 여러분, 이거를 있다면이라는 전제에서 다시 읽어보세요. 여러분이 거기다 그걸 반대로 의미를 담고 더욱 복받는 자가 바로 저와 여러분일 줄 믿습니다.
아멘.
왜 아침에 열심히 자고 어? 인생에서 즐길 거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아, 이래야지 인생 짧은데. 근데 왜 그걸 안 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힘쓰고 애쓰느냐.
우리는 부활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주로 오셔서 우리를 판단해 주시고 우리에게 상급을 주실 줄 믿기 때문에. 왜? 그렇게 성경에 약속하셨기 때문에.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고린도전서 앞 전에 있죠. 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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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이 로마서에, 로마서 다음이 고린도서고 팔 장 십일 절 이백사십구 쪽입니다. 제 성경으로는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이백사십구 쪽에 있습니다. 페이지 수로. 고린도서 바로 앞에 있어요. 페이지 수로 찾으세요. 페이지 수로. 만약에 못 찾겠거든요. 이백사십구 쪽에 있습니다. 이백사십구 쪽 또는 팔 쪽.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 하나님의 영이겠죠? 너희 안에 있다면, 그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신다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라고 말씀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부활 얘기가 나오면 우리가 어떻게 뭐 보여줄 수도 없고, 그럼 세상 사람들이 막 콧방귀 낀단 말이에요. 야, 죽었다 산다는 게 넌 말이 되냐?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그럼 또 할 말이 없어가지고 그냥 쭈그러든단 <laughs> 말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음? 왜? 보여줄 수가 없으니까. 이걸 증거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나 아까 얘기했잖아요. 보는, 보이는 것만으로 믿지 않는단 말이에요, 모든 사람들. 그러면 안, 내가 안 본 거는 다 거짓이라고 또 말하느냐? 그렇지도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역사, 과거 자체를 다 부정해야 되는 거지. 왜? 내가 못 봤으니까. 그런 논리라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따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왜 샘플이고 첫 열매라고 하셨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곧 죽은 자의 부활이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것을 부인하는 것은 곧 기독교 신앙과 이 성경 말씀 전체를 부인하는 것과 같다는 것이고, 또 다른 관점에서 성도의 부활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오늘 단락이고, 결국 예수를 부활시키신 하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그 죽은 사람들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이들의 죽을 몸도 하나님이 살리신다 라고 성경에 약속하는 거고, 그것에 대한 증거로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것이다. 첫 열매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게 성경의 기록이고 가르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여줄 수는 없어요. 아, 우리가 죽은 사람들을 어떻게 보여주며, 우리가 이순신 장군과 세종대왕을 보여줄 수는 없듯이, 역사를 부정한다? 그럼 그 역사를 뭘로? 뭐 필름, 영상 있지 않냐? 기록. 그러면 영상이 없을 때 역사는 어떻게 할 거야? 그럼 기록이 있지 않냐? 이거. 그러면 이 기록이 얼마나 신빙성이 있냐? 이렇게 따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저와 여러분 먹고 사니까 바쁜데 성경이 얼마나 역사적인 것에 역사적이냐, 이 기록이 신빙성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를 인류 역사 가운데 수많은 우리보다 똑똑한 사람들이 공부해가지고 비교해가지고 했다니까요. 그런데 우리 손에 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세상에서 사라지지 않고. 여러분, 당대의 문호라는 모든 뭐 셰익스피어, 뭐 톨스토이, 헤밍웨이, 뭐 이 모든 사람들의 책도 어느 집에 가서 찾아보기가 어려워 요즘은. 대학교에도 철학과가 없어지는 판이기 때문에. 성경은 전 세계 어디 가도 있단 말이야. 이게 증거라니까요. 역사 속에서 이미 사라졌어야 돼. 이게 거짓이었다면. 사람들이 그 시대마다 시대마다 검증하고 검증하고 검증하다가 예수를 믿었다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이걸 깨부수려고, 이게 안 맞고 역사하고는 안 맞는다, 그러려고 연구했던 역사학자들이 다 예수 믿었다는 거 아니에요. 왜? 성경을 가까이 하니까, 연구를 하니까. 그러니까 맞으니 어떻게, 이게 사실이니 어떻게 해. 그러니까 예수를 믿게 된다라는 그 간증은 뭐 너무나도 많아요. 우리가 바빠가지고 그거 보고 읽고 할 새가 없어서 그렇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요한 건 내 마음에도 이 부활신앙이 있느냐, 죽어도 천국이다, 아멘, 이런 믿음이 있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아멘.
다른 사람 거보다 뭐 차치하고 나에게 이 부활신앙이 있느냐, 이 부활에 대한 믿음이 있느냐, 이거를 늘 점검하시고 이 부활신앙을 꼭 소유하셔서, 바울이 지금 뭐라 그랬어요? 야, 예수님 안 부활했고, 야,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제일 불쌍해. 우리가 지금 헛고, 헛소, 헛고생하는 거야 라고 말씀하고 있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활신앙을 꼭 가슴에 아주 심비에 그냥 딱 새기셔서 부활신앙이 있는 자, 이 세상을 능히 이기고도 남을 줄 믿습니다.
아멘.
당연하죠. 내가 런닝맨 부활절 때마다 한번 얘기했잖아. 아무리 약한 지석진도 어? 이름표 뒤에 부활자 붙어 있으면 가장 강한 김종국이한테 덤빈다니까. 왜? 나 뛰어봐. 나 뛰어도 아웃이 안 돼. 난 다시 부활해. 그 부활이라는 두 글자가 뭐라고 그렇게 그 약하디 약한 지석진이가 그 강한 김종국이한테 덤빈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나 거기서 그걸, 그걸 보면서 부활신앙에 대한 깨달음이 있었다니까. 저거구나. 세상을 향해서 쭈그러들지 않고 당당할 수 있는 게 바로 저 부활이라는 두 글자구나. 여러분, 이 부활신앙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아주 가슴에 새겨지고 이 믿음을 갖고 남은 인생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야 이 세상을 능히 이기실 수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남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이 부활신앙이 저와 여러분에게 아주 확실하게 새겨지는 오늘이 되시고 남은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생명을 허락하시고 새로운 한 날을 맞이하게 해주시고 아버지의 집으로 불러주셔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특권, 찬송과 기도할 수 있는 특권, 생명의 말씀을 듣는 이 특권을 허락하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이 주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때마다 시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여길 수 있는 눈과 귀와 우리의 영을, 마음을 허락하셔서 아버지, 우리가 태양을 보고 나무를 보고 하늘을 보고 바다를 보고 주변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이구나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눈과 귀와 입술과 우리의 마음이 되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인 부활신앙, 부활에 대한 믿음을 확실하게 갖는 제가 되게 해주시고, 이 자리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새벽 성도들과 이 말씀을 듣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